이 주택 실물 시장에서 공급과 수요라는 것은 굉장히 민감한 문제라서 항상 그 공급을 결정하는 주체들은 데이터에 기반한 예측 가능하고 지속 가능한 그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공급 모델을 내놔야 되고, 시장의 순기능에 행정이 역기능을 작용하는지 이런 것을 면밀하게 살펴서 행정을 총괄해야 되는 그런 입장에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정보와 정책 데이터를 다 독점하고 있는 익산시에서는 과연 어디에 기반해서 그런 데이터를 추출했는지, 익산이 현재 단위 세대별로 보면 익산 총 인구가 갖고 있는 세대가 13만여 세대입니다. 그 중에 공동주택이 약 7만 8천 세대 정도, 약 60% 정도 되고 있고요. 지금 현 시점까지 허가가 돼 있거나 착공이 돼 있는 아파트 세대수가 약 12,000세대, 앞으로 공급 예정인 세대수가 또 16,000, 7,000 세대에서 총 2만 8천여 세대가 공급 예정에 있는 걸로 지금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건 전체 우리 공동주택 공급 물량의 약 40%에 육박하는 어마어마한 물량이고, 이렇게 공급을 수요가 쫓아가기 위해서는 엄청난 수요 자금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뒷받침돼야 되는데, 우리 시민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다시피 코로나 팬데믹 이후 자영업의 몰락, 또 어떤 가처분 소득의 급격한 감소 내지는 정체, 또 익산을 견인할 만한 대규모 부가가치 있는 사업 동력의 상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수요라는 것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제가 단적인 예로 2014년도에 익산에 처음으로 익산의 명품 브랜드라고 하는 익산 더샵 아파트를 공급하는 주체로서 참여를 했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성공적으로 입주를 시키고 648세대, 약 650세대를 그야말로 분양가 평당 640만 원에 공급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익산에 한 번도 선례가 없었던 지역주택조합이라는 이름으로 신규 공급을 해서 성공적으로 분양을 마치고 조합을 청산하고, 그렇게 했던 우리 익산 더샵 아파트가 2022년도에 평당 분양 640만 원에 공급했던 아파트가 2022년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3억 4천만 원까지 호가를 했어요. 이 아파트가 방금 우리 남감려 발표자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지금 현재 1억 이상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예정되어 있는 신규 공급 물량들의 아파트 분양가는 이미 1200, 1300, 1400을 육박하고 있고, 그러면 640만 원에도 더샵이라고 하는 최고급 브랜드를 론칭해서 공급을 했는데 왜 지금은 그런 브랜드 있는 아파트가 아니면서도 1200, 1300을 해야 되느냐, 이런 의문부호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수요를 예측할 때는 모든 행정이 수요 모델에 추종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데이터들, 예를 들자면 개개인에게 적용되는 DTI, 담보인정 비율, 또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DSR 같은 것을 면밀하게 추종을 해서 이게 우상향하는지 우하향하고 있는지를 판단해서 수요 예측 모델을 만들어내야 되고, 그 수요 예측 모델에 기반해서 지속 가능하고 예측 가능한 공급 모델을 작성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익산시는 그걸 방기했다는 책임을 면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만경강 수변도시에 7천여 세대를 공급한다는 것은 익산시로 봤을 때는 한 익산시 재정 여력의 3분의 1 정도가 거기에 몰입되는 이런 엄청난 효과가 직면될 거예요. 그러면 이 사업의 성패 여부를 떠나서 지금도 공동화되고 새롭게 분양한 수없이 많은 아파트들이 공동화가 이루어지고 있고, 이미 송학동에 있는 크레지움 캐슬 같은 경우는 300세대 전체가 허그의 지급보증 거절로 인해서 다 비어 있습니다. 그래갖고 올해 12월부터 경매 실행 단계에 있어요. 이런 엄청난 피해가 눈앞에서 목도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시민의 안전, 우리 시민의 처분소득의 안전한 보전, 이런 대명제 아래서 우리는 좀 더 심각하게 이렇게 대규모 공급에 따르는 그 피해의식에 대해서 시민의 공론화되는 장이 꼭 필요하고, 여기에 적극적으로 시민 여러분들께서 개인적인 의견을 여러 경로를 통해서 피력해 주시는 것이 우리 재산과 우리의 미래와 우리 청년 세대들을 위한 새로운 모멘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